알죠? 그래서 이번에 그걸 바깥에다가 붙일 거예요. 그래서 누가 옆에 지나가다 보면 진영 RUTC가 뭐지? 이렇게 질문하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밑에 학교 7개를 쫙 붙여놓으면 궁금해서라도 들어올 겁니다. 아멘. 그러면은 각 방으로 인도할 거예요. 미래 지도자 학교가 뭐지? 이라면 이예숙 전도사님이 안내를 할 거예요. 다 방에 가서 사진하고 다 붙여놓을 거거든. 작품을 만들어 놓습니다. 작품을 쫙 만들어 놓은 거 가지고 보여주면서 저희들이 이 버려져 있는 방황하는 우리 아이들, 이 아이들이 처음으로 기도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쭉 학교가 세워진 배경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또 이사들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당신도 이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드로 학교도 아마 그 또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까 벌써 저기 주다이 렘넌트가 저한테 와갖고 아마 저 서밋스쿨에서 시켰나 봐요. 네가 가야 된다. 네가 가서 방을 달라고 해라. 예? 예. 그래갖고 서밋스쿨 방을 달라고 이 방을 주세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랬어요. 내가 원했던 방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떤 방인지 몰라요 저는. 예. 일단 저기 이 좋은 방 나쁜 방 없어요. 다 똑같은 방입니다. 여러분이 이 축복을 받을 시간표입니다. 선교기업. 오늘 말씀해 보니까 눈물로 씨를 뿌리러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뭐 한다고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죠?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아멘. 자, 이 속에 뭐가 있냐면 이 속에 오늘 중요한 게 있어요. 씨입니다. 씨. 뭘 뿌려 나갔다고? 씨를 뿌려 나간 거예요. 자, 이 씨가 뭐예요? 그러죠. 복음. 이게 언약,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아멘.
자, 그런데 여러분이 왜 메시지를 계속 듣느냐는 거예요. 왜 오늘도 예배를 드리냐는 거예요. 이 씨가 나에게 구체적으로 다가와야 돼요. 아멘. 왜냐하면 희미한 것이 내게 선명하게 보여져야 돼요. 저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거야. 아멘. 이거는 나의 응답이야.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물 있잖아. 물 속을 이렇게 볼 때 물이 이렇게 흙탕물이야. 그러면 이렇게 잘 보여요, 안 보여요? 잘 안 보이잖아, 그죠? 그래서 물 속에 들어갈 때 물안경을 끼잖아요, 그죠? 물안경을 딱 끼고 물 속을 딱 들어가서 보면 어떻게 잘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잘 보여요. 잘 보인다니까. 여러분이 문제를 만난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 문제가 뭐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을 수 있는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의 기회라니까. 그래서 성도들이 문제가 왔다 힘들다 이러면 안 된다니까. 문제가 왔을 때 기회다 이래야 돼요. 오히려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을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요, 남들이 다 하는 걸 하고 있거든요. 남들이 다 하는 걸 하고 있으면서 조금 더 나은 것을 찾고 있어요. 거기에서 그 수준에 조금 더 나은 걸 찾고 있다니까. 유일성을 찾지 못한다니까. 하나님은 나에게만 주시는 게 있거든요. 나에게만 원하시는 게 있어요. 밥 먹고 다 한다니까. 밥 먹고 다 해. 밥도 먹고 공부도 하고 다 한다니까. 차도 타고 다 다녀요. 직장도 다닌다. 돈도 버는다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게 있다니까. 그거를 찾으세요. 그 사람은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입니다. 이게요. 자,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에게는 기대가 있어요. 무슨 기대가 있냐? 열매. 열매에 대한 기대가 있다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떻게 나간다 그랬어요? 자, 언제 여러분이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날 때 언제예요? 슬플 때도, 억울할 때도, 기쁠 때도 눈물이 나는데 여기서는 기쁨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환경이 아니에요. 지금 환경이 아니라니까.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울며 그랬어요. 아니, 눈물을 흘리는 거나 우는 거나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laughs> 틀려요. 그렇지. 조금 이제 이게 정도가 다를 수 있지. 이렇게 눈물이 날 때는 그냥 눈물을 운다는 건 뭐예요? 막 이렇게 이제 쉽게 말하자면 막 이게 소리 내서 우는 거잖아요. 요 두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요 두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마음이 있어요. 남들이 생각하고 있지 않는 생각이 있다니까. 그게 바로 뭐냐면 결단이에요. 아멘. 이게 결단이에요. 막 기쁠 때 결단이 잘 돼요. 내게 뭔가 문제가 탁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결단이 돼요. 그러죠. 어려움이 왔을 때. 그래서 여러분이 작은 선교헌금 있잖아요. 매달마다 작정한 거 있죠. 월 작정한 거 있잖아요. 아무 생각 없습니까? 있잖아요. 이거 있죠? 예. 형편이 막 좋아갖고요. 하는 사람하고 막 이거 맞추려고요. 이거 맞추려고 막 애를 쓰는 사람하고 차이가 있다니까. 차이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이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을 잡는 거예요. 아멘. 이 사람은 반드시 봅니다. 뭘 보냐는 거예요. 열매 맺는 시간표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어디까지 전달하냐? 내 자녀에게까지 전달합니다. 아멘. 그리고 꿈을 꾸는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이 사람은요, 그걸 가지고 그림을 그립니다. 이 사람은 그걸 가지고요, 구체적인 나의 실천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하나님이 헌금을 하라고 하시는구나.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 알았어요. 헌금이 아니라는 거 알았어요. 기도가 담기고 언약이 담기는 거예요. 이 시간이 언약 잡는 시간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헌금 봉투가 많을 거예요. 헌금 봉투가 저 보면은 헌금 봉투가 한 열 몇 개 정도 됩니다. 예. 무엇이 헌금 봉투가 이리 많노 이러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하고 야, 응답받을 게 이렇게 많냐 이렇게 하는 사람하고 다르다니까 이게. 근데 여러분은 뭐 헌금 봉투 많다고 하는데 우리는 다락방 하는 게 헌금 봉투 안 많습니다. 내가 찾아봤다니까. 나도 모르는 헌금이 110가지더라. 나도 모르는 헌금이. 무슨 헌금이 있잖아요. 뭐 무슨 헌금 이름도 잘 없어. 다 붙이 이름을 얼마나 많이 붙여놨는데 110가지 정도 넘더라니까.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아멘. 여러분이 언약 잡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열매가 옵니다. 반드시. 반드시 거두리라. 아멘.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아멘. 가지고 옵니다. 뭘 가지고 온다고요? 곡식 단을 가지고 온다 그랬어요. 단. 곡식하고 곡식단하고 뭐가 달라요? 예? 곡식하고 곡식단하고 뭐예요? 예? 단위가 다르지, 그렇지. 단위가 다르지. 곡식은, 아니 말 그대로 곡식은 하나도 곡식이에요. 한 줌도 곡식입니다. 단위라고 하는 말은 이게요, 기업입니다. 기업의 응답이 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에게는 반드시 시간표가 있습니다. 기다려야 돼요. 자, 지금은 심는 시간, 곡식을 어떻게 해요? 뿌리는 시간입니다. 언약을 잡고 여러분이 울며 눈물로 씨를 뿌리는 시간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열매는 기다려야 돼요. 아멘. 누가 이러더라고. 목사님 왜 저는 응답이 없습니다 이러더라고. 내가 물어봤어요. 저 씨를 좀 뿌렸습니까? 이러니까 <laughs> 뭘 뿌리는지도 몰라. <laughs> 그럼 뭘 잡았는데 이러니까 뭘 잡긴 잡았나 이러니까 모르겠어요 이러더라고. 맨날 고기 잡으러 가는지 모르겠는데 잡아야 돼요. 기도 제목을 잡아야 됩니다. 언약으로, 나의 언약으로, 나의 미션으로. 아멘. 그 여러분이 이번에 그 우리가 기업 4개 얘기했잖아. 선교기업, 교회기업, Remnant 기업, RUTC 기업 얘기했죠. 얘기했죠. 뭐 저걸 뭐 때문에 하나 이렇게 하는데 왜 하는지 압니까? 이 언약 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뭐 다 쳐다보니까 기업할 사람이 온 게 아니고 전부 다 밥 얻어먹을 사람이 왔더라 아닙니까? 여러분 그 기업에 왔더라 안 왔던가? 기업하는 사람들 밖에 다 있고 안 그렇던가? 맞잖아요. 왜 그런지 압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기쁨으로 바꿀 겁니다. 이 말이 뭐냐? 여러분 때문에 237개 나라 문이 열립니다. 아멘. 이거예요. 내가 언약을 잡는 시간, 언약 잡고 작은 실천을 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뭐 하신지 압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곡식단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237개 나라의 문을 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요, 중국 선교회, 필리핀 선교회, 저는 기도 제목을 잡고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대학 선교회, 그리고 오바다 선교회. 오늘 우리 또 성도님들이 진교영광교회 가셨잖아요. 여러분 이게요, 오고 가고 하는 이게 뭔지 압니까? 이게 바로요, 이겁니다. 언약을 잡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기도 제목을 줘요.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확신이 옵니다. 아멘. 캄보디아 앞으로 응답 옵니다. 이태리 어디다 놓죠? 길병수 집사님 아멘 좀 해주소. 이태리 이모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237개 나라 그냥 구호만 불렀다니까. 불렀는데 하나님이 계속 문 열잖아요. 아멘. 여러분 놀라지 말라니까. 앞으로 하나님 어떤 사람 보낼지 계속 옵니다. 그래갖고는 요 팀이 구성됩니다. 어저께 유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절대 제자를 통해 절대 시스템이 세워지는데 절대 전도가 있다는 거예요. 절대 전도가. 그 말은 절대 전도라는 그 속에 뭐가 있죠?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거예요. 절대 전도. 1년에 하나만 열려줘도 몇 년 응답, 100년 응답이 온다고 했습니다. 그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지금 7개거든. 7개. 아멘. 7학교잖아요. 몇 년 응답 받았지? 700년, 1000년, 그걸 보고 1000년 응답이란 1000년. 아니 잘 몰라요. 여러분 잘 모릅니다. 지금 그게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계산이 돈이거든. 돈. 돈이 계산이래 여러분한테는. 누가 이러더라고. 목사님 부동산 해갖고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부동산 해갖고. 그래서 얼마 벌었냐 이러니까 한 뭐 집 사갖고 뭐 이래 해갖고 한 50억 벌었다 하더라고. 많이 벌었어 적게 벌었어요? 아니 그걸 많이 벌었잖아. 그래도 여러분은 없잖아요. 아니 50억 벌었다더라고. 그 나보고 그 얘기를 했을 때는 뭐 때문에 얘기했을까? 부럽지 부럽지 이렇게 나한테 얘기하더라고. 부럽지 부럽지 우리 50억 벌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 나한테. 내가요 뭐라고 한지 압니까? 야 50억 에나 콩콩이다. 나 얼마 벌었는지 아나? 천년 응답이다. 여러분 이 말이 뭔지 압니까? 여러분은 모든 응답의 개념이 캐시예요. 캐시. 보이는 돈이란 말이에요. 돈. 저는 아니에요. 저는 Remnant예요. Remnant가 저는 돈이에요. 그분들이 뭐 어디 투자해갖고 뭐 응답받았다 이러잖아요. 끔찍도 안 합니다. 야들이 응답이요. 요 안에도 응답이 있고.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소리에 속지 말라니까 좀 제발. 부러워하지도 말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 또 이러더라고. 아, 그럼 나는 돈 좀 있는 거 이거 갖고 또 해볼까? 이러더라고. 투자해볼까? 이러더라고. 하지 마소. 이번에 성전이 이전하는데 해라. 렘넌트를 위해 투자해라. 눈에 안 보인다 이가. 그건 눈에 보이고, 그거는 내 거 같고, 이건 내 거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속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목사라고 그런데 유혹이 안 되겠습니까? 어떤 데는 유혹이 좀 되더라고. 그래 말이야, 땅 저거 하나 사놓으면은 한 5년 있으면은 돈이 한 좀 많이 올라갔긴데 이런 유혹이 없겠냐고. 있습니다, 저도. 그럴 시간이 없어요 지금. 렘넌트를 캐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렘넌트에다가 투자를 해라. 그게 칠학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셔요. 그래갖고 그 50억 벌은 그걸 가지고 렘넌트를 위해서 투자한다? 못합니다. 못해. 여러분들이 콩나물 팔고 뭐 팔아고 전구지 팔고 파는 그거 갖고요, 렘넌트를 위해서 막 헌신하잖아. 그게 응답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눈물로 씨를 뿌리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반드시 곡식단을 거둡니다. 어디서 응답이 오느냐? 여러분 성부가요 어디서 나온지 압니까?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아직 성부 안 나왔어요. 언제 나오느냐? 여러분 얘들이 앞으로 중직자가 되고 얘들이 앞으로 목회자가 될 때, 아멘. 그때 나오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소. 한 20년, 한 15년만 건강하소. 알았습니까? 15년만 좀 건강하라니까. 왜? 렘넌트들이 가자고 하면은 권사님 갑시다. 가자고 하면 같이 갈 수 있어야 되잖아. 못 가겠다 이래갖고 누워있으면 안 되잖아요. 야들이 지금 여러분을 어떻게 하는지 뭐냐, 세계복음화에 이 대일에서 같이 모시고 갈 거니까. 버스도 태워가고, 아멘. 비행기도 태워가고 태워갈 거니까. 여러분 선교 기업 하나 열리잖아요. 다 터집니다. 아, 다 터진다니까. 여러분 하나만 열리면 돼. 여러분 교회 기업 하나만 열리면 다 터져요.
Remnant 기업, RUTC 기업 다 터집니다. 솔직히 그래요. 단어만 다르지 똑같은 말입니다. 다락방 그리스도로 다 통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여러분 가문이 선교 기업을 누리길 원합니다. 하여튼 자자손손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 이 팀 구성하셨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선교기업 모임을 했는데 보니까 회장님이 신여숙 선교사님, 그것도 딸이 보니까 부회장 하더라고. 맞습니까? 총무입니까? 딸이 총무, 부회장은 또 한기자 전사님. 뭐 그 가족들끼리 다 해 잡사요. 그러니까 기도팀이라는 거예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저분들이 다 사업하시는 분들입니다. 어느 날 뭐 선교사가 되겠다고 하고 이제 막 그 선교 현장에서 이제 렘넌트를 키워야 되겠다고 그래갖고 하나님 불러갖고 지금 뭐냐 이 RTS 나오게 해갖고 목사 안수 받게 하고 이제는 뭐 RTS도 다니게 한 거예요. 원래 사업하신 분들입니다. 저분들이. 여러분이 기도 시작하세요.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요. 여러분이 볼 때는 돈으로 안 보이죠. 저는요, 교회를 딱 볼 때요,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뭐냐? 영적 전방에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영적 전방에 선 사람이에요. 여러분, 렘넌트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심어주세요. 아멘. 그것만큼 돈이 없어요. 아무리 여러분이 돈 많이 준비하고 줘봐라니까 그거 아니, 지거 아니에요. 근데 이 기도는요, 공짜가 없습니다. 아멘. 공짜가 없어요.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작은 헌신하는 거 있죠. 이게 내가 교회를 위해서 하고 막 하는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교회를 위해서 하는 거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후대와 자녀를 통해 다 갚을 거라니까. 공짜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씨를 뿌리시는 시간표입니다. 제가 이번에 중국을 들어가게 되면 중국을 거의 1년 만에 제가 들어갑니다. 작년 9월 달에 들어갔다가 이제 제가 1년 만에 지금 들어가는데요. 들어가면 주에 수유룡 목사님 교회 제가 들릴 겁니다. 그리고 계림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계림. 그리고 거기에 이제 여러분 삼국지에 나오는 있잖아요. 그 지역입니다. 그리고 난징, 지난번에 갔던 난징, 그게 이제 베트남 국경선하고 가까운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베트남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 이쪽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명우 목사님이 이미 이제 이렇게 쭉 준비해 놓은 그 현장으로 제가 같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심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